사실 이거 이제 전기 필요 없습니다. 전기 없어도 전기 없어도 돼요, 사실. 하지만 끊자마자 바로 난리가 나는. 아, 진짜 난리요. 됐지? 오케이. 여기가 원조 원조 석유 지역이잖아. 사실 고속도로는 건드리면 안 되고, 고속도로는 사실 건드리면 안 되고. 자, 여기도 구역 설정을 해주고 싹 발라놓고 엘크 힐즈. 자, 이렇게 해주고 산업단지로 조성. 자, 공원 만들어주고요. 하나, 둘, 셋. 물 집어넣고 원나 투와 쓰리따 포와 원나 투와 쓰리따 포 원나 투와 쓰리따. 물은 참, 아, 전기, 아, 전기 이어져 있습니다. 네. 전기 이어질 거예요. 네. 농업? 여기다 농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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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아, 여기 쓰레기 난리 났네요. 자, 개 같은 거 이건 쓰레기 단지를 여기다가 다섯 개 불질러 버립니다. 그대로 불질러요 그냥. 자, 쓰레기차 출동.
자원 보면 비옥한 땅이 있어요. 자원을 보면 비옥한 땅이 있다. 기름진 땅, 초록색. 여기 여기다 농업을 하자. 어, 뭐, 조, 뭐 나쁜 생각은 아닙니다. 뭐 농업은 제가 실제적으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뭐 감자, 고구마, 뭐 배추 이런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농업은 뭘로 해야 되나요? 여기 있나? 농업? 아, 농업 있네. 농업단지. 농업단지는 여기를 뭘로 설정을 해야 되죠? 상업으로 해야 되나요? 산업단지로 해야 되나? 산업단지로 하면 되나? 우째야 되지? 아, 사, 이것도 산업이야? 어, 그렇군요. 참 가끔 보면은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똑똑해요. 어, 말씀을 뭐 안 드려도 막 알려주실 때 이런 때 보면은 참 똑똑하고 그런데 왜 가끔 이상한 소리하고 그러는지 몰라. 안 똑똑한 건가? 이어버, 이어버려. 이어버려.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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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농업! 농업! 농업 됐으네. 자, 전기가 여기 들어가고 있지만 사실상 저 위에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여긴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요건 지워불고 물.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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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완벽하지 않습니까? 행복한 단지. 여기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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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와, 나무들이 공원을 만들어주니까 더 행복해하는 개 같은 이런 동네는 사실상 태어나서 처음이거든요. 지난주에 이용한 승객 영 명. 아, 제가 뭘 잘못했나요? 이거 한 명, 이거 지어진 이후로 한 번도 한 명, 한 명도 오지 않았다는 건데. 아, 비행기 확 다 밀어버릴 수도 없고 이거. 야, 이 동네는 진짜 진짜 행복하겠다. 앞에 조금만 가면 뭐 이거 있고 저거 있고 막 다 있으니까 엄청 행복하지 않을까? 여기 또 전기가 안 들어가? 가지가지 하세요. 가지가지. <laughs> 비행기 사실상 해고. 아, 이 비행장 이거 운, 운행 중단할까 우선? 우선 운행 중단하자. 우선 건물 꺼. 작동 중지해. 아, 행복도 미친 개 떨어졌어요. 행복을 위해서 다시 켜요. <laughs> 아, 이 개 같은 것들. 야, 쓰레기 또 꽉 찼어? 어찌 어떻게 해야 되겠냐 내가. 잠깐 기다려봐봐. 새끼들 안 될 놈들이야. 아예 그냥 여길 쓰레기 촌으로 만들자 그냥. 난 뭐 땅이 썩는 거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쳐 만들어 그냥. 이 도시에 있는 모든 쓰레기를 다 매립한다. 개 같은 걸 난지도시야. 난지도 파래. 난지도 파래 피플. 여기도 이제 전기 이을 필요 없어요. 네. 그래서 전기 끊어버려요. 아, 도로를 끊었어요 방금.
사실 이거 없어도 됩니다. 저. 아, 완벽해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laughs> 얼마나 아름다워요. 싫어 하나만. 싫으면 나가. 싫으면 이 도시에서 나가! 씨! 사람 뒤져가는데 여기 왜 안 구해주지? 뭐지? 자, 이제 백오십만 원 모으면 됩니다. 돈을 더 크게 보... 대출받을 수 있는 곳은 없나요? 안 갚냐고요? 그냥 놔두자. 응? 이거 왜 안 밀어? 야, 이거 왜 안 밀어? 야, 밀어라. 아, 사배, 사배. 어. 사배. 사배 누가 제일 먼저 말했어요? 크밤님. 크... 라이스. 세금, 세금회. 아, 도로. 도로 여기요? 사실 아니어도 되는데. 맞다. 개 난잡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 사실, 사실 그냥 막 만든 도로라, 여긴 도시라. 여기, 여기나 좀 빨리 좀 건설이 됐으면 좋겠는데. 착, 착, 착. 아니, 이걸 못 건너가? 이미 사용 중인 공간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야, 그럼 이거 어떡해? 야! 왜 이래? 됐니? 오케이.
오케이. 번잡스럽지만. 어, 여기 벌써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야, 대공장단지. 세금 수급할 수 있죠. 세금 뽑을 수 있습니다. 석유 제품 생산 공장. 그래요. 그래, 여기 세, 석유 엄청 엄청 미친듯이 뽑아낼 수 있는 곳이거든. 여기 이만큼 요, 요 푸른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전부 석유 뽑아낼 수 있는 곳이거든. 사실 이 전기 끊어도 될 것 같은데 눈치 봐서 끊을까? 끊어도 될 것 같아. 다 연결된 것 같은데. 이게 전기 이게 연결이 안 돼 있을 때는 거시기 하지만 연결이 되면 끊어도 사실 상관없거든요. 지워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아, 아, 안 돼! 아, 다섯 개 떼 구다사이! 그러세요. 여긴 지워도 돼요. 굉장히 보, 보기가 안 좋기 때문에 전신주 다 밀어버려야죠. 됐죠? 자, 도시화가 되면서 서로 이어지기 시작하면은 전신주 같은 거 없애도 됩니다. 그러면은 도, 그 지들끼리 이어져요. 제가 뭐 이렇게 따로 있지 않아도 지들끼리 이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어놓는 게 좋아요. 저 도시와 이 도시의 전력 차이가 지금 이 원, 이 원자로에서 차이가 나는데 원자로를 여기다 지어놨기 때문에 원, 여기 폭발하면은 아마 이 전체 도시가 다 날아갈 겁니다. 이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도시 전체가 한꺼번에 폭발할 거예요. 핵, 여기 우선 원자로에서 핵 터지고 그 이후에 여기 정유공장에 있는 이 땅 속에 있는 석유가 발화하면서 지하 오천 미터 밑에 있는 원유가 대폭발을 일으키면서 여기에 칼데라가 만들어지면서 여기 바닷물 싹 들어오면서 칼데라 호수 씨앗 딱 되면서 갑자기 여기 관광산업단지로 딱 되면서 여기서 방사능 딱 없어지고. 아, 싸배 싸배 진짜 터질까 실행시켜주세요 라는 악마가 한 분 계신데 지금 악마를 보았다.
아, 맞다. 땅 살 수 있다 그랬는데 나? 땅을 우, 어딜 살까? 여기 살까? 여기 내가 봤을 때는 뭐 있어. 없네. 광물. 여기 광물이 많네요. 댐? 댐. 땅 그만 사도 되지 않을까? <laughs> 음, 삼각지? 여기? 삼각주? 여기 뭐, 아, 뭐 없는데 여기? 여기 사실 산림자원만 있고 여기 뭐 항공 뭐 거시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살 필요가 없는데 사실. 여기 여기 석유단지 위에 석유가 더 있다고. 여기 삽시다. 만수로 가자. 만수로 갑시다. 어휴, 얘네 웃긴 거 말해줄까요? 무슨 산업단지하고 집만 있고 쇼핑하는 곳이 없어. 쇼핑할 곳이 없어요. 아, 돈 갚자. 아, 대출 상환, 모두 상환. 자, 다 상환하고 다시 대... 아니야. 우리 집 뒤뜰에 끈적거리는 더러운 게 있다고? 어디? 아이고, 여기 끈적거리고 더러운 게 있었어. 밀어버려. 끈적거리면 안 되지. 여기는 집을 만들까? 여기는 집, 집을 좀 더 만들까요? 여기는 사실 천연자원이 없거든? 아, 있네. 아, 여기가 많네. <laughs> 여기, 여기는 사실 없거든요 했는데 여기 존나 많네. 안 되겠다. 미안하다. 여기 정유공사 각이다 여기. 됐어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좋아요. 자, 정유, 정유, 정유팝 달콤하게 다가와 엘크힐즈. 정유, 정유, 정유팝 내게 속삭여줘. 자, 쓰레기는 모르겠고, 어, 얘도 됐고, 경찰서 됐고, 아, 병원이 모질라네. 아, 돈이 없어요. 돈이 없을 땐 대출. 웰컴 런. 병원 하나 지어주고, 이거 지어주고, 또 뭐 필요하죠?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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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물 들어가 있네. 야, 거기 <laughs> 물이 들어가 있네. 자, 전기 넣어주고. 저 이 열차 여기 화물 여기가 정말 해자인 게, 화물 이걸 하나 더 만들까? 위에다 두 개 만드는 건 효용 가치가 없으려나? 두 개 만들어도 좋나? 두 개 만들면 안 좋을까? 여객용 기차. 여객용 기차라. 여객용 기차.